윤경아, 윤경아, 윤경아 단장님!
네, 나갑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고생하신 우리 최민 품바님한테 힘찬 박수와 함성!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들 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람이 불어와도 생각이 나고 구름이 흘러가도 생각이 난다. 기약도 없이 소식도 없이 떠나버린 야생마. 사랑이 내 맘을 자리 그리움이 머물던 자리 그리움은 어디 가고 가고 돌아올 줄 모르구나. 낙엽이 떨어져도 생각이 나고 강물이 흘러가도 생각이 난다. 돌아온다고 약속해놓고 보지 않는 노중한 자, 다같이 사랑이 머물던 자리 그리움이 머물던 자리 그리움은 어디 가고 어디 가고 돌아올 줄 모르구나. 여러분들 손님에 비해 박수 소리가 너무 작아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요. 근데 박수 소리는 많이 나왔는데 입은 다 붙어버렸네요. 얼마나 여다고 재미를 두셨는가. 하나 더 할까요? 에? 아, 엿을 입에 넣는 바람에 앵콜을 못했어요. 그러면 한 자락 더 할게요. 그럼 이번에는 다들 아시는 노래, 그 정주지 않으리란 노래 아시죠? 혹시 이 노래 아시는 분들만 손 한번 들어보셔요. 어머, 지금 손 드신 분들은 다들 대학 나왔네. 음대. 자, 그래서 제가 분위기가 좋으니까 제가 하나 더 하고, 분위기 좋으면 더 신나는 걸로 신곡도 해드리고 메들리도 해드리고 민요가락도 해드리고 그럴게요. 좋죠? 예. 나는 예, 우리 식구들은 나오면은 다 의무적으로 뭘 팔아요. 왜냐하면 생계 유지가 달린 문제라. 근데 나는 이래봬도 키는 쬐깐해도 돈이 많아요. 나는 돈 벌려고 나온 게 아니라 애가 끼가 많아갖고 집에 있으면 막 아프고 그래. 그나저나 우리 이모는 뭐 누룽지 못 먹고 죽은 귀신이 붙었는가 누룽지를 상당히 맛있게 잘 드시네. 맛있게 드셔요. 예. 그래, 그러면은 분위기도 좋은 만큼 저도 신나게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조금 전에 소개를 받은 동그라미 공연단의 윤경이라고 합니다. 아무쪼록 이쁘게 봐주셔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박수! 음악에 맞춰서 엉덩이도 실룩실룩. 사랑하다 헤어지면 그만인 줄 나는 알았는데 헤어지고 남는 것은 미련보다 정인데 좋다. 이제는 그 누구를 다시 사랑하더라도 정주지 않으리라, 정주지 않으리라. 사랑보다 깊은 정을 두 번 다시 주지 않을게. 윤경이 잘한다. 다시 한번 윤경이 잘한다. 좋았어. 저쪽에도 윤경이 잘한다. 고마워요 아버지 아, 예. 아, 미워하고 돌아서면 잊혀질 줄 나는 알았는데 이별 뒤에 남는 것은 미련보다 정인데. 잘 찍어. 이제는 그 누구를 다시 사랑하더라도 다 같이 정준이 정준이 않으리라, 정준이 않으리라. 사랑보다 깊은 정을 두 번 다시 주지 않으리. 이번엔 기러기가 이제 두 번 다시 사랑하더라도 정준이 않으리라, 정준이 않으리라. 사랑보다 깊은 정을 두 번 다시 주지 않으리. 차려! 어르신들한테 이쁘게 경례. 내가 이래봬도 키는 쬐깐해도 대학 남아서 애가 싸가지가 있어요. 참. 그러면은 이쁘다고요? 가깝게 봐요. 난 더 이쁘게 생겼다. 아, 저 팬이에요? 어머, 고맙습니다. 아싸, 드디어 팬 하나 더 생겼다. 그러면은 요번에 앵콜 했으니까 신곡으로 하나 갈까요? 내가? 에? 애기 많이 컸냐고요? <laughs> 우리 감독님 얘기 좀 해주시오. 시벌을 먹고 난 한 번 나는 짝짓기를 한 번에 안 해갖고 애가 없어. 응. <laughs> 내 동생이 애를 낳고 나는 언니요. 응. 나는 남자를 돌같이 보내. 응? 아, 인간관계 봤다고요? 응. 아버지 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돈 많다 그랬는데 어디 나 만지고 싶은 데면 만지시오. 아이고, 고맙습니다. 에? 아이고, 어머, 안 줘도 있는데 잔돈 44만 원 거실러 줄까요? 다 이제 필요 없어요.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셔요. 메리 크리스마스. 자, 그러면은 MR로 신곡 있는 거 있죠? 여기서 이 메들리 가락 된 거 그걸로 한번 가봅시다. 우리 아버지 저 찍으려고 그래요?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을 때는 여러분들 알려드릴게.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을 때는 밑에서 위로 찍어요. 그래야 다리가 더 길게 나오거든. 아, 너무 안 줘도 되는데. 고맙습니다. 아, 작년에 보고 오늘 봤다고? 나 작년에 안 왔는데. 작년에 내 동생이 왔어요. 아우, 씨발, 뭐 내가 성형을 하든가 키를 키우든가 해야 되겠지. 내 정말 환장하고. 그냥 뭐 한 공장에서 나와갖고 키도 똑같고, 세수대야는 나보다 내 동생이 좀 이뻐. 근데 성격은 우리 카메라 감독님 편집해 주세요. 성격은 지랄 같아 내 동생이. 근데 노래 잘하지 진짜. 애도 잘 키우지. 짝짓기도 잘하지. 예. 근데 나는 아직까지 남자친구가 없어갖고 나 뭐 한 번도 결혼을 안 갔어요. 자, 그러면은 신곡으로 메들리 가로 갈게요. 저 뒤에도 잘해보라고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예. 사랑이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는 다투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다 말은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아, 미련이 마지요. 이제는 사치일 거야. 당신은 나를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자, 엉덩이 쳐. 아예. 아이고 졸라리다. 작년 날이 뭘 다르네.
사랑한다 눈물 흘러 인생이란 그런 허전하다. 그 정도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고 떠나 부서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질 때 사랑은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은 덮이고 나를 보는 사람은 밤하늘의 별도 눈물만 날고 시리는 뒷세상도 눈물만 나 사랑과 눈물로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춤처럼 보름은 값없이 약한 덕동 같은 내 그거 누가 말다 자존심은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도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팔고 난 여기 왔다가 다시는 울지 않기. 진짜 뚜가리보다 장맛이라고 키는 쬐깐해도 우리 엄마 아버지 깜짝 놀랐죠. 나도 사실 어쩔 때는 깜짝깜짝 놀랄 때가 한두 번 아니야. 그리고 아까도 내가 잠깐 애기 얘기 나오는 바람에 내 동생 얘기를 잠깐 했는데 내 동생은 노래 한두 번 하면 목이 쉬거든. 근데 다른 품바들도 솔직히 그래요. 왜냐하면 요즘에 메뚜기도 한철이라고 행사가 있기 때문에 매일 멘트하지 노래하다 보니까 목이 쉬는데 나는 신기하게도 목도 안 쉬어. 내가 그래서 이거를 각설이를 하다가 하다가 이제 또 힘들고 열심히 안 팔리고 장사가 안 되면은 나 새로운 업종으로 바꾸려고. 뭐냐고 물어봐. 노래방 도우미 하면 돈을 많이 번다 하더라고.
우리 아버지가 막 팁을 많이 준다 그러대. 그래서 내가 올해까지만 하고 혹시 내가 안 보이면은 아, 드디어 윤경이가 노래방 도우미로 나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오. <laughs> 아이고 세상에, 어떻게 시원해요? 시원해요? 근데 저도 솔직히 그 요즘에는 자기 PR 시대에서 요즘에는 자기 그 내가 홍보하는 게 있는데 나 자랑 하나 해도 돼요? 어? 내가 원래 각설이 하기 전에 서커스 출신이었거든. 예, 그래서 내가 다 하는데 그거 뭐지? 우리 내가 자랑할 게 뭐가 있냐면은 내가 이래봬도 키는 쬐깐해도 내가 가수거든. 가수. 예. 그래서 지금은 무명의 길을 걷고 있지만 혹시 내가 솔직히 TV에 출연을 많이 했어요. 뭐 인간극장이라든가 뭐 그거 뭐지 땅콩자매 사랑에 빠지다 TV에 출연을 많이 했는데 그런 거 많이 출연하는 거 뭐해? 지금 내가 각설이를 하고 있는데 내 꿈이 뭐냐면은 각설이를 하고 있지만 나는 가수가 되는 게 꿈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 야, 키는 찌간에도 노래는 곧잘 하는데 네가 가수처럼 음반을 내면은 CD나 그거 USB 같은 게 잘 나갈 거라고 그러신 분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내가 CD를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는 팔아주시라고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도 내 자랑 홍보를 해야, 그죠? 아, 지가 비록 엿장수를 하고 있지만 가수구나.